나를 둘러싼 그 환경 같은 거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세밀하게 관찰을 하면서 그러니까 그것을 그림으로 풀어내는 작가 동소신입니다. 졸업 바로 하고서는 몇 번 뭐 전시 그룹전 같은 거 했었는데 생계도 있고 뭐 결혼, 임신, 뭐 육아 막 이런 걸로 해서 그냥 단절이 됐었어요. 그래서 직업이 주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근데 지금은 이제 아이들도 어느 정도 크고 그래서 또 하나의 직업으로 화가를 선택을 한 거죠. 그래서 지금은 너무 행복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작업을 시작하면서 주위 환경이라든가 이런 걸 더 세심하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작가 주제를, 그림의 주제를 찾으려고 하면 뭐 뉴스라든가 뭐 이런 걸 더 많이 자주 접하게 되면서 아, 이런 뉴스에서 나왔던 것을 그림에 어떻게 반영을 시키고 그걸로 해서 내 그림을 보는 관객들에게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까? 그런 걸 생각을 하게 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. 학부 때 그 의상 심리학이라는 그런 과목을 배웠었어요. 근데 그 과목에서 선생님이 인간에게는 약간 자기보다 더 커 보이고 싶고 이런 욕망이 있다고 그런 수업이 들은 게 생각이 났어요. 근데 그 욕망을 표현하기에 적절한 도구가 하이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하이힐을 선택을 했고, 그러니까 하이힐을 나는 키가 160인데 내가 하이힐을 신잖아요. 그러면 한 166이 되거나 167이 되거나 그러면 내가 상대방을 아래로 내려다 볼 수가 있잖아요. 그건 비교적 비교 우위에 있는 거거든요. 나는 더 커 보이고 싶고 더 있어 보이고 싶고 그러면 더 나아지고 싶고 더 높은 위치에 있고 싶고, 그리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막 히말라야도 오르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. 제가 소소한 욕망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적절하게 그 욕망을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한 장의 명함만 서로 이렇게 주면서 나를 표현하는 게 아니라 멋진 구두 신고 멋진 옷 입고 그러는 것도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표현하는 게 말로만 표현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다 이야기가 있고 주제가 있고, 그리고 어떤 건 그냥 단순하게 조형적으로 그냥 예쁜, 예쁜 구두 이런 것만 나열한 그림도 있고, 대체적으로 의미를 담으려고 노력을 해요. 왜 이런 그림을 그렸지? 막 이런 질문을 유도해낼 수 있는 거? 그런 것도, 그래서 이런 질문을 통해서 그럼 우리가 바람직한 방향의 삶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? 그런 걸 같이 생각할 수 있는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, 그래서 문제 제기를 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이렇게 점점 나아갈 수 있으면 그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봐요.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림이 아주 잘 팔리면 그거는 참 너무너무 좋겠지만 그걸 너무 지나치게 의식하다 보면 또 거기서 제가 또 자유롭지 못할 것 같아요. 일단은 꾸준하게 작업하는 거, 그래서 내 그 모습을 보고 좋아해주는 관객들이 있으면 더 바랄 나위가 없을 것 같아요.
하실 것 같아요.
저 요즘 반짝이 구두가 좋아요. 그래서 여기 잘 안 보이지만, 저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지만 요 뒤에 있는 요 반짝이 구두가 네, 전 좋습니다. <laughs>